여러분 안녕? 이번에는 부정의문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 때 비동사로 물으면, 자, are you happy? 이렇게. 너는 행복하니? 자, 비동사로 물었고요. Can you swim? 이렇게 물었죠. 너는 수영할 수 있니? 그리고 일반 동사로 물으면 Do you love him? 너는 그를 사랑하니? 이렇게 세 문장을 했어요. 자, 첫 번째는 비동사였고요. 두 번째는 조동사였고요. 세 번째는 일반 동사였습니다. 자, 부정의문문은 간단해요. 여기다가 not만 붙여주면 돼요. Aren't you happy? 그리고 Can't you swim? 그리고 Don't you love him? 간단하죠? 되게 쉬워요. 그냥 not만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가는데, 자, aren't you happy? 너는 행복하지 않니? 라고 했어요. 이 대답이, 대답이 어렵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yes와 no로 대답을 합니다. Yes와 no로 대답해요. 부가의문문에서 한번 설명했어요. 내용이 긍정이면 무조건 yes예요. 내용이 부정이면 무조건 no예요. 자, 내가 행복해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해요? Yes, I am이라고. 긍정이니까 yes, I am으로 대답해야 됩니다. 자, 우리나라 말과 달라요. 너 행복하지 않니? 아니, 행복해. 아, 응, 행복하지 않아. 우리나라 말은 교차가 됩니다. 그죠? Yes를 해놓고 부정을 말하고 no라고 대답해놓고 긍정을 대답해요. 안 돼요. 우리나라 말과 되게 헷갈려요. 이 부분은 무조건 내용을 따라가세요. 긍정이면 무조건 yes라고 대답합니다. Aren't you happy? 너 행복하지 않니? 행복해요. 긍정이니까 yes, I am. 안 행복해요. No, I'm not. 이렇게 가야 되고, 자, can't you swim? 너 수영할 수 있지 않니? 이렇게 물었어요. 너 수영할 수 있지 않니? 이렇게 물었는데, 이제 자, 내용이 긍정이에요. 나 수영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Yes, I can. 수영 못해요. No, I can't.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자, 일반 동사도 마찬가지예요. Don't you love him? 너는 그를 사랑하지 않니? 이렇게 물었어요. 그죠? 자, 내용이 긍정. 사랑해요. Yes, I do. 라고 말하면 되고, 자, 사랑하지 않아요. No, I don't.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시 한번. 자, 비동사 뒤에 not, 조동사 뒤에 not, do, does, did 뒤에 not을 붙이면 바로 부정의문이 됩니다. 대신 대답을 할 때는 내용을 따라갑니다. 그죠? 긍정이면 무조건 yes, 부정이면 무조건 no입니다. 우리나라 말처럼 교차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실게요.